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상식적인 생각과 세속적인 가치를 큰 소리로 비웃는 사상가 장자, 절대적인 자유와 무위자연을 주창하는 사상가 장자. 장자 제십삼 편 천도편 제사 장입니다. 어, 큰 소리로 읽고 어, 난 후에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제왕지덕은 이천지로 위종하고 이도덕으로 위주하고 이무위로 위상하나니 무위야 즉용천하 이유여하고 유위야 적위 천하용이 부족하나니 고로 고지는 기부무위야하더니라. 상이 무위야하던 하역무위야하면 신은 하여상으로 동덕이니 하여상으로 동덕 즉 불신이니라. 하유위하던 상이여유위하면 신은 상이여하로 동덕이니 상이여하로 동덕 즉 불주니라. 상필무위하야 이용천하고 하필유위하야 위천하용이 사불역지도야니라. 고로 고지왕 천하자는 지수락천지라 하야도 불자려야 하며 변이수조 만물하야도 불자설야하며 능히 수궁해내하야도 불자위야니라. 천이불산이 만물이 화하여 지불장이 만물이 육하며 제왕이 무이라 이천하공이 고로알막시너천하야 막구어지하며 막대의 제왕이라 하며 고로알 제왕지덕이 이배천지라 하나니 자승천지하여 하야 지만물이 용인 군지도야니라. 성독하는데 목이 말랐어요. 요구르트를 하나 먹, 먹었더니 침샘이 자극이 <laughs> 침이 많이 흘러서 어, 읽는데 조금 음, 지장이 있었습니다. 장자 외편입니다. 제십삼 편 천도장, 천도편 제사 장입니다. 아, 침이 자꾸 나고 있습니다. 어, 뭐 대저, 무릇 또는 대저, 대체로 제왕입니다. 제왕의 덕은, 덕은 천지죠. 하늘과 땅을 근본으로 종주로 삼고, 근본으로 삼고, 또 도덕을, 도덕을 위주로 한다. 중심으로 삼고, 그리고 무위로 하지 않는 것, 무위를 갖다가 영원한 법칙으로 삼는다, 삼는다. 그 무위하게 되지면은, 무위하게 되면은 천하의 그 만민들, 천하의 만민을 마음대로, 마음대로 사용해서, 써서, 부려서 넉넉하게 되고, 남임이 있게 되고, 또 천하의 그 만민들을 위해, 위해서, 천하의 만민들을 위해서 그것이 부림을 당하게 되어, 부림을 당하게 되면은 부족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때문에 옛 사람들, 옛 사람들은 음, 무위를 갖다가 하지 않는 것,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는 것을 아주 귀하게 여겼다. 중시했던 것이다. 상이 무위하네요. 상이 윗사람이 무위한다고 해서, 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랫사람 또한 하지 않게 되지면은, 어, 이는, 이는 아랫사람과 아랫사람이 윗사람과 덕을 함께 하는 것, 동덕, 덕을 함께 같이 하는 것이니, 그 아랫사람이 음, 윗사람과, 윗사람과 덕을 함께 음, 하면은, 함께 하면은 신하 노릇을 할 수가 없게 된다. 같은 동등한 윗사람과 아랫사람, 임금과 신하가 같이 동등하게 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아랫사람이 또 유위하네요. 하는 일이 있다고 한다고 해서 윗사람 또한, 윗사람이 또한 유위하게 되진다면은 이는, 이는 윗사람이 아랫사람과 그 도를 같이 하게 되는 것이네요. 도를 같이 하게 되면은, 도를 하게 되면은 윗사람이 음, 음, 도를 동도 도를 같이 하는 것이니 윗사람이 그 아랫사람과 동도 도를 같이 하게 되지면은 함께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아랫사람과 도를 함께 하는 것은 그렇게 되지면은 군주 노릇을, 주인 노릇을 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음, 윗사람은 반드시 무위해서 천하 사람들을 쓰고 부리고, 아래 사람은 아래 사람은 반드시 유위해서 천하를 천하를 위해서 사용이 되어야 된다. 쓰임이 있어야 된다. 예, 하는 일이 일하는 것이 이것이 이것은 절대로 바꿀 수 없는 그 도이다. 바꿀 수 없는 도이다. 그 때문에 그 때문에 옛날에 왕 왕으로서 그 천하를 다스리는 사람은 다스리는 사람은 비록 비록 천지지요. 천지를 다, 다 망라할 정도의 그 지식을 가지고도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음, 있다 하더라도 스스로 그것을 생각하지 않았으며 않았으며 또 비록 비록 만물을 갖다가 두루 다 다듬는다는 뜻이죠. 논할 정도의 말재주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스스로는 말하지 않았으며, 비록 그 해내 사해 온 세상 안에 모든 일을 갖다가 맡아서 처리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스스로 일하지 않았습니다. 천이, 즉 하늘이, 하늘이 스스로 그, 어, 낳지 않아도, 낳지 않아도 만물이 저절로 화생하며 땅이 그 스스로 음, 키워주지 않아도, 자라주게 하지 않아도 만물이, 만물이 저절로 화육해지며, 제왕이 하는 일이 없어도 지난 무위해도 천하의, 천하의 공업이, 공업이 저절로 이루어진다. 음, 그 때문에, 음, 말하기를, 말하기를 하늘보다 신묘한 것은 없고 땅보다 또 부유한 것, 풍부한 것은 없고 또 제왕보다 그 큰 것은, 위대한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르기를, 이르기를 제왕의 덕은, 제왕의 덕은 하늘과 땅, 천지와 짝을 한다고 한 것이니 이것이, 이것이 천지를 타고 하고 만물을 내달리게 해서, 음, 달릴 치자죠. 몰아서 그 사람의 무리, 사람의 무리를, 무리를 그 쓰는, 부리는 도가 된 것이다.